안녕하십니까. 네, 송파시 소속 KG의 낙마의 장익환입니다. 잘 가다가 또 이게 연승도 깨지고 2018년도인가 그때 여기 왼쪽 무릎 후방십자인대 훈련하다 이제 끊어져가지고 그만해야겠다, 뭐 여기까지인갑다 생각하고 그냥 마무리는 잘 지어야겠다 생각하고 그냥 열심히 복귀 준비를 하던 차에 빠르게 이제 회복이 된 거죠. 그래서 원래 은퇴전 한 경기만 하고 그만두려고 했었는데 회복도 빠르고 또 도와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쉽게 그만을 못 두겠더라고요. 누구나 이제 부상은 다 있고 다 시련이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저도 이게 어떻게 보면 약이다 생각하고 잘 극복한 것 같습니다. 팀에 잘 와서 훈련했고 운이 좋아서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5년 반 만에 결국 여기까지 와서 너무 이제 기쁘고, 처음에는 뭐 전화 받고 나서 좀 믿겨지지 않아서 밤에 잠을 잘 못 잔 적도 있었어요. 누구나 지금 두드려 쳐맞기 전까지는 말은 다 할 수 있고, 저보다 뭐 종합격투기를 좀 오래 했지만 뭐 그런 거 전혀 개의치 않아요. 당일 뭐 뚜껑을 따보면 알겠지만 다들 너무 김민우 너무 세다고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빨리 보고 싶어요. 멘탈이죠. 이 멘탈은 <laughs> 돈을 주고도 못 사는 멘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뭐 다운 당해도 일어나서 싸우고 이긴 적도 많고 산전수전 다 겪어봤고 멘탈적으로는 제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. 김민우가 종합격투기 선수잖아요. 크로스핏만 운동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맨날 역기나 들고 몸 만들고 막 그런 것 같아가지고 크로스핏만 해가지고 그렇게 챔피언 된 것 같은데, 그래서 저도 크로스핏장 가가지고 한 3일 배웠어요. 3일. 맞대응 하려고요. 맞대응. 몸은 걔가 더 좀 더 좋지만 크로스핏은 제가 좀 더 전문적으로 배웠으니까 크로스핏으로 맞대응 할까 생각 중입니다. 민우야, 너 소녀들이랑 운동할 때 나 하루하루 정말 맹훈련 하고 있어. 지옥 같은 곳에서 소녀들 앞에서 무통 까고 주짓수하고 미트 좀 치고 샌드백 치고 어디가 마치 세계 최고인 것 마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넌 훈련 방식부터 바꿔라. 정신 차리고 케이지에서 보자. 제 경기를 봐서 그냥 항상 재밌고, 그리고 제 경기를 보면서 그래도 할 수 있다라는 걸 항상 동기부여를 해주고 싶은 그런 선수가 되고 싶은 거죠. 네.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. 네. 제가 왕자병 잡는 거 한번 봐보세요. 어떻게 잡는지, 반전 있는 게임이 뭔지 당일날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똑똑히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